대기업 부장까지 달성한 저에게 퇴직 삼 년 전 지방 현장 소장 발령이 떨어졌습니다. 본사 생활이 더 좋았지만 억지로 소장직을 맡게 되었죠. 새로운 현장, 새로운 시작. 그런데 숙소 청소부가 특이했습니다. 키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의 젊은 여성이었습니다. 한국인 같지 않은 느낌. 알고 보니 베트남에서 온 서른한 살 여성 땡땡씨였습니다. 처음엔 무심했지만 숙소 청소가 묘하게 달랐습니다. 제 개인 물건을 정리하는 듯한 느낌, 불편함을 느꼈죠. 어느 날 옷을 갈아입으려 숙소에 갔는데 땡땡씨가 겉옷을 벗고 거의 속옷 차림으로 샤워부스를 청소하고 있었습니다. 놀랐지만 그녀의 몸매는 제 눈에 쉽게 스며들었습니다. 순간 놀람과 당황스러움이 교차했습니다. 제 옷을 빨고 있는 땡땡씨. 미안함과 함께 묘한 끌림을 느꼈습니다. 그녀의 몸매는 제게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겼습니다. 이후로도 몇 번이나 일찍 출근하며 마주쳤고 그녀의 행동에 점점 호기심이 커졌습니다. 어느 날 아침 땡땡씨가 짧은 치마를 입고 책상을 닦다 허리를 굽히는 모습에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. 그녀는 오늘 숙소 청소를 한다며 샴푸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. 그 순간 저는 숙소로 향했습니다. 숙소에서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. 그녀는 놀라며 저항했지만 결국 제 품에 안겼습니다. 그녀는 사 년 전 한국인 남편과 결혼했지만 남편이 사고로 죽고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털어놓았습니다. 그 후 일 년간 우리는 둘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최근 고민이 많아 보였습니다. 알고 보니 그녀의 친구가 불법 체류 문제로 베트남으로 돌아가게 되었고 그녀도 자신의 고국으로 돌아가고 싶어 했습니다. 결국 그녀는 떠났습니다. 잘 지내길 바라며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. 지금도 가끔 메일이 오는데 나트랑에서 사업을 한다고 합니다. 그녀와의 추억은 아련한 그리움으로 남았습니다.